밍글라바, 오늘은 추수감사절을 기념하여 제가 섬기고 있는 달라교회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떡볶이를 만들어 주려고 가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도로들이 많이 폭우에 잠기고 양곤의 여러 지역에 침수 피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로 일정을 미룰까 고민하다가 주문한 떡도 있고 현지 교회에 약속을 한 터라 좀 가는 길이 위험하지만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비가 점점 그치고 있고 도로의 물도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차량을 항구에 주차하고 다시 여객선을 타고 달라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떡볶이 나눔을 위해 큰 솥과 두 개의 휴대용 가스버너 그리고 떡볶이 떡 10kg을 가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배에서 내려서 다시 똥배이라고 부르는 오토릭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달라 지역은 도로가 열악하고 배수 시설이 거의 안 되어 있어서 이곳도 폭우로 인한 침수 피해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마을로 들어가니 길이 대부분 폭우에 침수가 되어서 약간 위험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동은 가능한 상황이어서 다행입니다. 이제 교회에 도착해서 본격적으로 떡볶이를 만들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뭉쳐있는 떡을 하나하나 떼어내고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떡볶이 나눔을 위해 저와 친한 두 분의 지인분들이 같이 참여해 주셨고 또한 저희 아들 은수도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아름다운 모습.
자녀에게 나누며 살아야 한다고 말하기보다는 직접 나눔에 참여하는 시간을 주는 것도 좋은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도울 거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예. 아, 가만히 있는 게 좀 많으시다. 저희 어머니가 가끔 하시는 말씀.
세상이 엄청 빠르시네.
먼저 주일학교 예배에 온 아이들은 성경 만화를 흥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정전이 되는 시간에 예배를 드리게 되면 어둠 속에서 예배를 드려야 했지만 이제는 지난번에 태양광 패널과 에너지 저장 장치인 대용량 리튬 배터리를 설치하고 나서 주일에 정전이 되어도 태양광 장비를 통해 생산하는 전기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현재 여건상 반주자나 예배 인도자가 없어도 유튜브와 멀티미디어를 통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부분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인터넷 속도는 한국보다는 많이 느리지만 그래도 유튜브 시청은 가능한 수준입니다.
နော်ဣသရေလလူမျိုးတွေအားလုံးဂေါလိယက်ကိုမြင်တဲ့အချိန်မှာဘာလုပ်လဲအလွန်ကြောက်ရွံ့တယ်ပြေးကြတယ်နော်အဲ့ချိန်မှာဒါဝိဒ်ကဘုရားရဲ့နာမနဲ့လာတယ်ဘုရားကြည့်ပြီးသွားပြီလေဟုတ်ပြီလားဣသရေလမျိုးတို့သည်ထိုသူကိုမြင်သောအခါအလွန်ကြောက်ရွံ့၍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는 사이에 떡볶이가 아주 맛있게 완성되어 갑니다. 현지 아이들에게 빵이나 과자를 선물로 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외국 선교사가 와서 직접 음식을 만들어주는 모습에 현지 아이들도 그리고 현지의 목사님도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 떡볶이를 처음 먹어보는 달라교회 목사님이 맛있다고 합니다. 이제 달라교회 아이들도 처음 먹어보는 한국의 매운 떡볶이가 어떨지 궁금합니다. 아이들의 입맛을 고려하여 최대한 맵지 않게 조리하였습니다.
아이들이 처음에는 다소 생소한 한국 음식인 떡볶이 맛이 어떨까 하며 조금씩 먹어보더니 나름 맛있다는 표정으로 잘 먹는 것 같습니다.
떡볶이로 비워야 돼, 떡볶이. 떡볶이로 비워야 돼, 떡볶이.
စားပြလေဖြစ်အောင်ပြလေလက်
어떤 아이들은 떡볶이가 매운지 물을 연신 마시기도 합니다.
코리아 사사가 파타마사데 노? 파타마사데?
ဒီဟာစားဘူးလား။
저희 떡볶이 봉사팀도 배식이 끝나서 아이들과 같이 먹고 있습니다. 저희가 떡볶이를 많이 만들어서 그런지, 그리고 비가 오는 날이라 예배에 참석을 못하는 아이들이 있어서 준비한 떡볶이를 반밖에 먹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집에서 가족들하고 같이 먹으라고 싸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라교회 목사님도 교회 주변의 이웃들에게 나누자고 합니다. 비록 음식이 많이 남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넉넉하게 먹고 싸줄 수 있어서 저희 마음도 흐뭇합니다. 이렇게 아이들과 귀한 음식을 나눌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동역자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저희도 현지에서 어렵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의 사랑을 잘 나누고 섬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